자, 오늘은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원소의 개수야, 이건 개수. 앞에다 집합 앞에 N자를 붙이면 우리가 원소의 개수를 묻는 거라고 그랬지, 그지? 원소의 개수. 자, 첫 번째 이거야. A 합집합 B. 자, 보세요. 원소의 개수를 묻는 거야. A 합집합 B. A와 B의 합집합 개수. 여기 지금 요 그림에서 몇 개야? 다섯 개죠. 그럴 때는 A의 개수와 A의 개수 몇 개요? 세 개. B의 개수 몇 개요? 네 개를 더해라. 근데 여기 이 개수가 몇 번 들어갔어? 두 번. 그래서 한 번을 갖다 뺀다 이런 뜻이야. 아, 그래서, 그래서 A의 원소와 B의 개수를 갖다 더한 다음 한 번 겹치는 걸 갖다 빼면 되더라 이런 얘기야. 만약에 이렇게, 자, 민혁아, 얘의 관계를 무슨 관계라고 그래? 서로소의 관계. 이렇게 서로소일 때는 겹친 게 없잖아요. 그지? 교집합이 없으니까 그때는 그냥 A의 개수와 B의 개수를 더해주면 되더라 이런 뜻이야. 이해하세요, 뭔 얘기지? 됐죠? 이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기본적인 방법이야. 그러면 반대로, 반대로 교집합의 개수, 얘를 구하고 싶어, 얘를. 그럼 얘가, 얘가 넘어가 봐. 얘가 넘어가고 얘가 넘어와서 빼면 결국은 얘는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반대로 A에다가 B를 더한 다음, B를 더한 다음 A 합집합 B를 갖다 빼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됐지, 뭔 얘기지? 그래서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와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이렇게 구하더라. 이렇게 알아두면 돼요. 그럼 볼까? 보기 문제. 자, 다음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갖다 구해봐라 이렇게 했어. 그럼 몇 개야? 십, 십오 더하고, 그지? 얼마를 빼면 돼? 칠을 빼면 되더라. 여기 자, 교집합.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팔과 칠을 더한 다음 십오를 빼면 되네? 어? 뭐요? 영이네, 영. 그런데 이거 가끔가다 있잖아. 수학에서 개수를 물을 때 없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개수를 물을 때는 없다 하면 틀리는 겁니다. 개수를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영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없다 이렇게 쓰면 안 돼. 알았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여기 책에는 안 나오지만 두 가지는 좀 얘기해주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많이 틀리는 거. 어, 자, 가장 기본적으로 보세요. 여집합의 개수는, 여집합의 개수는, 여집합의 개수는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A가 아닌 것 이거니까 그냥 A의 개수를 빼주면 돼요. 여집합은 그렇게 구하면 돼. 예를 들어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를 구해봐라 라고 한다라면, 한다라면 전체 집합에서 뭐를 빼면 된다는 얘기야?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갖다 빼면 되는 거예요. 여집합은 그렇게 구하면 돼. 간단해요. 여집합은. 그 집합을 빼낸 나머지니까. 됐지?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자, 여기서 자, 봐봐. A 차집합 B의 B를 구해볼 거야. 집합이야, 이건 그냥. 은여가 뭐냐? 여기 이 그림에서 A 차집합 B가 뭐냐?
A 차집합 B. 그건 A 교집합 B고, 비씨가. 뭐예요, A 차집합 B가? A 차집합 B는 A에 남아있는 거야. A 중에서 B에 있는 원소를 빼고 A에 남아있는 원소를 우리는 A 차집합 B의 원소라고 하는 거야. 뭐예요? A야, A. 그럼 재훈아, B 차집합 A는 뭐야? 디이예요, 디이. 디이. 대체 뭔 얘기인지. 자, 그런데 이걸 개수를 갖다 물어볼 거야. A 차집합 B의 개수. 여기서 지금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 A에서 B를 빼요, 이렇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 절대 하면 안 되죠. 왜냐면 이거 개수를 물었잖아. A의 개수에서 들어가 있지 않는 이 개수까지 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개수를 물을 때는 A에서 나영아 뭐를 빼야 되겠냐? 뭐의 개수를 빼야 되겠어요? 그렇죠. 교집합의 개수를 빼는 거예요. 교집합의 개수를 빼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또는 이렇게 해도 돼요. 얘는 여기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 부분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A 합집, 얘는 똑같아, 이거랑. A 합집합 B에서, 자, 그럼 봐. 이 전체에서 뭐의 개수를 빼면 될까, 민혁아? 응? 아니, 봐봐. A 합집합 B. A 합집합 B. 이 전체, 요 부분에서, 요 부분, 요 부분의 개수를 구하려면 뭐의 개수를 빼면 돼? 그렇죠. 이건 B의 개수를 빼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A 차집합 B 개수 구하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알았죠? A에서 B 빼는 거 아닙니다. 됐냐? 됐지? 그런데, 그런데 A와 B가 서로 소라고 하면 A 차집합 B는 그냥 뭐랑 같겠냐? A의 개수랑 똑같은 거죠, 그냥. 됐어요? 뺄 게 없으니까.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알아둬야 돼. N A 차집합 B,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그냥 A의 개수와 똑같다. 이건 A, B가 서로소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됐지? 해볼게요. 자, 전체 집합의 A, B가 부분 집합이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수를 한번 하나씩 써봐라. 이렇게 돼 있어. 자, 볼게요. 먼저 여기 보면 A의 여집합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전체가 오십 개야. 근데 A가 삼십이 개네. 은혁아 여기 몇 개야? 어, 열여덟 개지 뭐 당연히. 그죠? 열여덟 개. 그 다음 여기 볼게요. 야, 나영아 얘는 뭐랑 같다라고 했어? A의 여집합, 교집합 B. 뭐랑 같다 얘가? 얘는 뭐랑 같다고 했어요? 어. B? 교집합의 여집합.
B차집합 A야, 얘는. 얘는. 그림으로 나타내면 요 부분이야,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아홉 개란 뜻이야, 지금. 요 부분이 아홉 개. 이렇게 아홉 개란 뜻이야, 얘가 이렇게. 그런데, 자, 요 부분이 아홉 개란 뜻이야, 이렇게. 됐죠? 근데 봐봐. A가 몇 개라고 돼 있냐, A가. A가 몇 개라고 돼 있어? 여기가 서른두 개야, 여기가. 여기가. 이 전체가 서른두 개야. 이 전체가 서른두 개. 겹쳐지는 게 몇 개야? 열, 여기가 열다섯 개야. 그러면 요 부분은 몇 개겠냐? 요 부분 몇 개예요? 열일곱 개야, 열일곱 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B의 개수는 몇 개란 뜻이야? B의 개수는? 스물, 얼마? 네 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 같아요. 그럼 합집합의 개수는 이것만 보면 금방 나오지. 요거 벤 다이어그램만 보면. 합집합의 개수가 몇 개야? 얼마? 사십일 개죠. 사십일. 그죠? 사십일. 자, 재훈아, 얘를 보는 순간 뭐가 떠올라? 나는. 무슨 법칙? 여집합, 여집합 붙었잖아. 어? 드모르간의 법칙이 떠오르지. 얘는 뭐야? A 합집합 B가 아닌 거, 아닌 거. 이 바깥 부분이야. 이 바깥 부분, 바깥 부분. 얘가 몇 개냐 이거야. A, 요 합집합이 마흔한 개잖아. 사십일 개. 그럼 요 바깥에는 몇 개가 있는 거야? 아홉. 아홉. 이렇게 찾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까? 벤 다이어그램은 그래도 금방 나오죠. 됐죠?